어머, 작년에 싸게 산 펜디 머플러가요, 올해도 돌아왔는데요. 저희 실시간 런던만 가지고 있어요. 한국에 이 제품이 당연히 없고요. 백이십팔만 원, 구십팔만 원. 주니어 제품으로 내려오니까 가격이 거의 절반 가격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. 오십만 원대. 굉장히 도톰하고요. 부드러운 소재, 울니트 소재, 컬러가 반대죠? reversible 돼 있죠? 라나 울이 울 등급 중에서 가장 좋은 등급이라고 하더라고요. 덮어놓고 명품이라서가 아니라 부드럽고요. 쫀쫀하고요. 보풀 안 나는 울니트. 롱코트 같은 거 입었을 때 일자로 이렇게 쭉 늘어뜨리는 그런 연출. 요즘에 빠져있는 스타일이 요거잖아요. 이렇게 하는 거 맞는지 모르겠는데 바라클라바나 약간 그런 식으로 이런 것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백오십짜리인 것도 나중에 되면 어 괜찮나요? 이거 괜찮을까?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퀴즈 한번 내볼게요. <laughs> 자, 자, 일까요? 삼일까요? 삼? 삼, 삼이에요? 삼? 삼이요? 이? 지금 이거 이 사이즈예요. 차이가 많이 없어요. 둘렀을 때 좀 짤뚱한 느낌 묶어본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묶어. 좀 귀엽게 연출하는, 등 뒤로 넘겨서 이렇게 안에 넣어버리는 연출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삼 사이즈니 뭐 이 사이즈니 막 이러시잖아요. 뭐 펜디 키즈 머플러를 이제 알았어요. 백오십은 품절이고요. 백삼십만 있던데 그럼 너무 키즈틱할까요? 참고로 백오십 후반이에요. 없었나 봐요 그때도. 전 거의 백칠십 센티미터인데 키가 나쁘지 않았어요. 백삼십 센티미터 하셨어요. 오도 팔랑이네요. 백칠십 센티미터 키 있으신데도 백삼십도 예쁘시대요. 스누드 재질로 그렇게 짤뚱하게 귀엽게 뿌띠하게 연출하시는 거거든요. 육 개월 최근 평점 사 점 구이 점. 따가우면 머플러 못하는데 괜찮네요. 어느 옷에나 매치하기가 좋은 컬러입니다. 키즈라서 걱정을 조금 물결 했었는데 예쁩니다. 길이도 그리 짧지 않아요. 드라이 클리닝 하시는 걸 당연히 권장드리는데 빨리 하려는 욕심에 집에서 빨래 했는데 하지만 길이가 그렇게 줄지 않았대요. 다행이라고.